이게 정말 무서운 진단명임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추가로 청구할 생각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고서 잊어버리고 지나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보험금 청구 기술 보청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살다 보면 혼자 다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안을 돌아다니다가 문지방에 문턱에 걸려갖고 넘어지는 경우라든지, 계단을 내려가다가 발을 헛디뎌 넘어진다든지, 혹은 벽에다 못 박을 때 손가락을 다친다든지, 이런 경우에도 심하게 다쳐서 내 몸에 후유장애가 남으면 개인보험 후유장애 보험금으로 보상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러한 실제 손해사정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골에 사시는 할머니 기씨가 지붕에 호박이 크게 열려 있어서 호박 따려고 사다리를 딱 놓고 올라서 호박을 따던 도중에 사다리에서 미끄러져 떨어지셨습니다. 그래서 허리를 다치셨고 119 불러서 읍내에 있는 병원으로 가셔서 엑스레이 찍어본 결과 요추 1번 골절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할머니는 보조기를 차고 한 달 동안 꼼짝없이 누워 있어야 했습니다. 이 압박골절은요, 척추체가 눌려서 골절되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요추 쪽이 골절되면요, 치료를 똑바로 하지 않을 경우 치료가 종결되고 나서도 내 자신이 곱추가 될 확률이 꽤 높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환자가 곱추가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압박이 좀 심하게 되었다 싶으면 시술이나 수술을 통해서 치료를 합니다. 이런 종류의 사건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까요? 자, 실손보험처럼 개인적으로 가입한 보험에 있는 후유장애 담보를 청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후유장애 진단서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압박골절의 경우에는요, 내 뼈가 얼마나 눌렸는지 압박률을 측정하고, 그 다음에 내 척추가 얼마나 기울어져 있는지 이 두 가지를 판단해서 장애를 종합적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그것을 후유장애 진단서에 기재를 하게 되고요. 자, 이때 유의할 점은 골밀도 검사를 시행했는데 골다공증이 발견된다. 그러면 내가 받을 수 있는 후유장애 보험금이 감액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왜 그러냐? 보험약관에 이러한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골다공증이 있게 되면 약한 외력에도 내 뼈가 쉽게 부서지기 때문에 보험사에서는 상해 기여도라는 것을 따져서 최종 지급률을 결정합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해서 말하면 압박골절로 인한 후유장애 보험금을 청구하기 위한 세 가지 요소는 압박률, 그 다음에 기형, 그리고 골다공증의 유무, 이 세 가지입니다. 저는 이 점을 염두에 두고 손해사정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환자의 치료가 종결된 후 후유장애 진단을 해본 결과 환자의 척추가 많이 손상되어서 척추에 뚜렷한 기형을 남긴 대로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근거로 환자가 개인보험에서 받을 수 있는 후유장애 보험금을 산출한 후 보험사에 제출하였습니다. 보험회사에서는 이 환자가 뚜렷한 장애를 남긴 때가 아닐 수도 있으니 의료자문을 가자고 시행했는데, 의료자문을 갔음에도 뚜렷한 기형임이 인정이 돼서 환자가 원하는 보험금을 수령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사례에서는 압박골절로 인한 후유장애 보험금 사례에 대해서 다뤄보았습니다. 이게 정말 무서운 진단명임에도 불구하고 환자들은 수술이나 시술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내가 그렇게 심하게 다친 건 아니구나 하고서 뭔가를 추가로 청구할 생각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고서 잊어버리고 지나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내가 마땅히 받아야 할 보험금을 받지 못합니다. 따라서 이 방송을 보시고 어? 저거 내 얘긴데? 라는 궁금증이 일어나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빨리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아서 내가 마땅히 받아야 할 보험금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